이거 대굴대굴로 일단 채워.
이건 이러고 끝내야 돼, 알지?
음.
어. 이건 이러고 끝내야 돼. 얘도 많이 한 거야.
감으로? 잘 못하는데. 야, 디자이너, 네가 이런 거 잘하지 않아?
그 정이가 지금 아기 머리잖아.
정이는 영원히 아기야. 그 알지? 아기인지 노인인지 어. 남잔지 여잔지 구별이 안 가. 귀엽다.
음, 여기 큐알.
아, 근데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됐나 봐.
응.
나눠줬어? 나눠주지 않고 지금 춤추고.
다 가져가서 지금.
아니 고양이야.
나 이 기분도 너무 귀엽다.
아니 조그만 포도다. 귀여워라.
얘가 진짜 묘하지?
응. 어, 나 이거 너무 귀여워.
나, 나 이거 큰 버전 있어.
얘 오레라와 스타바야 얘가.
응. 노래가 있어?
아니 그냥 내가
각자 one pick을 뽑아보자.
난 맞네. 나 무조건 맞네.
이거 어차피 선착순이긴 해. 왜냐면 오늘 만난 사람들이 처음 보는 거라서 음. 뒤에 만난 사람들은 남는 거 가지는 거야. 그냥 약간 바퀴벌레 그래?
그게 인어공주였어. 왜냐면 내가 이걸 사고 싶어가지고 막 찾아봤었거든.
바퀴벌레라뇨.
난 이거 좀 귀여워. 원래 이런 색이지 않아?
몬띠띠 몬띠띠 몬띠띠.
이게 이게 너무 아니 근데 이거 뿔미 개 많이 붙었는데.
응. 에? 브이로그 찍기 딱이다. 이거 이거. 밥 먹을 때는 모여서 먹고 싶다 막 이렇게. <laughs> 뭔지 알지? 급식탕수육 맛.
음 맛있다.
좀 자극적이지?
이거 먹어봐.
뭔데?
짱이지? 진짜 잘 만든.
안 돼. 또 실패했어. 양미정 레디해.
야, 야, 너 강퇴시킬 것 같아.
야, 너 강퇴시킨다, 일로. 삼, 이, 일, 이지.
피씨, 아니, 편의점 알바 어땠어?
그냥 뭐.
사람 좀 많았어?
적당히? 근데 첫 손님부터 어떤 할머니가 들어와가지고 <laughs> 초코바, 초콜릿이 어딨냐? 그 초코바 있는 데를 알려줬거든? <laughs> 계산 안 하는데 내가 여기 있어요 하자마자 바, 내가 저 바로 까서 어, 먹으려고 해서 계산하고 드셔야죠 이러니까 응 막 이러면서.
바로 먹어? 어떻게 하시다. 얘 쭉쭉 나온다.
나 닉네임 이걸로 하려고. 죽었다.
야, 진짜 저 예슬이 완전히 우리를.
완전 여신갱이네.
와, 뚜빙지 무서운 여자네.
어, 갇혔다, 샤갈. 나 좀, 나 좀, 나 좀 찔러줘요.
너 죽어.
<laughs> 씨발. 벌써 죽었어.
야, 신예슬. 너 이거 우정에 금가는 일이야. 야, 구십 레벨인데?
누구?
예슬이 구십 레벨이야.
야, 잠깐만, 이거는 밸런스 붕괴지. 나한테 오지 마! 날 찌르지 마요, 뚜빙지. 아, 나 이 시스템 이해를 못하겠어. 그럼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데? 물풍선에 갇히면?
아, 못 살아남아. 이거 아이템 써야 돼.
아, 나 아이템 쓰는 것도 모르겠어, 아직. 아, 채팅 존나 쳐가지고 화면 방해하냐? 아이, 삼십 초 동안 채팅 못 친다는데요?
이게 뭐냐?
뚜빙지! 미친 거 아니야?
경쟁에 눈이 멀어서.
그녀를 죽이겠어, 이지랄. 그녀. 그녀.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노래 힐링된다. 아, 잠깐만, 거북이 존나 느려. 안 돼. 안 돼. 거북이 괜히 탔어. 제발 나를 살려다오. 씨발, 또 죽음.
저거 진짜 웃김. 연서는 쉬고 있는데.
이게 이게 좀 더 안정감 있다.
<laughs> 아니, 쓰기 싫어하는 거 아니야?
머리띠 뺄래? 빼도 돼.
이거는 윤나사.
나도 참 미련하다.
하나, 둘, 셋. 와, 좋아요. 좋아요. 나 바빠 지금.
연극 보러 가면서 우연히 봤는데 건물이 개 으리으리하고 개 커.
맞아, 마곡.
어.
진짜 좋더라. 구 마곡인이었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거기
우리 거의 구 인분씩 먹고 있어.
절망하고 있어.
절정이다, 절정. 어? 예? 절망정이 줄인 건데.
넌 진짜 레전드다.
정말 미안합니다.
진짜 논란이잖아.
정말 미안합니다.
아까부터 내가
정말 미안합니다.
저 이런 음식 좋아해요, 근데.
진짜요?
어, 비건 음식 좋아해요.
진짜요?
응.
겁나 자극적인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저요? 에이.
성님은 먹을 것 같아요.
저는요? 말이 좀 이상한데. 어감이 좀 이상했는데.
아니 왜요? 중간중간에 떠요. 이거 업로드하면.
어, 어, 어? 초, 초록색이면 맞는 거 아니야?
그래요? 잠깐만.
줄기. 왜 이렇게 통통해?
이게 뭔가 약간 그 뽕뽀용 뽀용 뽀용 뽀용.
어, 나는 얘 아니면 얘.
아, 오케이 오케이.
과연 따단.
어머, 어머, 합치니까 더 귀엽다.
어디다 두고 찍을래?
오케이.
이거 좋다. 이거 이게 레전드야.
이, 이 이거 레전드. 이거 오늘 베스트 컷.
이거 레전드야.
이거 당장 앨범 커버에 해도 돼.
어, 완전히. 이거 만약에 누구 인디밴드 하는 사람이 내 인스타 보고 타고 들어와서 앨범 커버로 써도 되냐 물어보면 나 완전 오케이 할 거야.
이거 좋고.
좋다 좋다. 어, 이거 좋다.
이거 이거 레전드.
완전히.
이것도 좋아.
완전히. 완벽히 이해했어.
이거 이거 여기서 다 레전드야.
이거 좋아. 어.
지금도 해봐.
알았어.
얘도 마음이 아픈 게 있어, 엄마.
너 채널 명이 뭐야?
미르몽을 검색해봐.
미르몽?
지금 마음이 어때?
응.
너 근데 아까
<laughs> 되게 잘해준다. 맞아.
너 내 친구 맞지?
잘 되면 좋겠다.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야 근데 그 누나도 잘못된 거잖아.
아, 아까 뭐 노프에서 그것도 찍었어야 됐는데.
잘 해봐봐.
완전, 완전 까먹었다.
나도 찍을래.
<laughs> 이 기어이 독사진이잖아.
나 증명사진. 뽀뽀하는 거.
이건 어때?
어, 그래. 그래.
이게 더 잘 나왔어.
그래. 뭐가 있는지 사실 몰랐는데 그냥 그래 그래.
이거 블러 처리 안 한다.
그러게.
응. 잘랐어요, 머리?
우리 때렸고 이걸 수염이.
어? <laughs> 누나 수염이 없는데. 그리고요? 누나 염색해주면 안 돼, 염색?
염색.
웨이팅 몇 팀이라고 그랬지? 삼십육. 웨이팅이 삼십육 팀이랍니다. 저희는 한 이, 삼 주 전에 미리 예약했거든요. 근데 저희가 예약하고 나서 방송 언제 나왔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
삼월 초?
굿데이에 나와가지고 예약이 아예 막힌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미리 했죠. 방송에 나온 줄 몰랐습니다. 저희의 선구안으로 <laughs> 이 핫플을 미리 예약했지.
죄송하게 저희 잘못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혹시 이 줬다 빼는 건 뭐지?
뭐, 뭐 뭐지? 뭐지? 너무 당황스러워 지금.
먹었으면 큰일 날 뻔.
치킨 라이스가 나왔습니다. 와. 이게, 이게 그렇게, 내 친구는 이게 그렇게 맛있어. 존나 맛있다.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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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한꺼번에 먹고 싶어. 너무 맛있어 보여. 그리고 맛있어. 음. 음.
근데 슴슴하게
응. 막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아.
되게 짜고 이럴 것 같이 생겼는데 아니다.
응.
그냥 매콤한 맛만 살짝 있다.
응. 그게 컵에 끼우는 거래.
약간 이거 무슨 컵에 이게 들어가지?
그냥 유리컵 같은 거 있잖아.
아 진짜? 그러면 약간 티코스터 대신 물.
어, 어, 어.
아, 너무 귀여운데?
그치?
어 좋아.
그 수많은 디자인 중에 그게 딱 네 취향 같았어.
어어어. 귀여워.
다육이 파티인데 그냥? 파는 거 맞는 거 같아.
한 종류만 좋아하시는 것 같아 거의.
어, 그래? 크림치즈? 어머, 이거 반쪽짜리니? 나 이거 다 하나짜리인 줄 알고 위에 있는 하나를 내가 다 먹었는데? 언니랑 같이 만들었어? 필했습니다. <laughs> 응. <laughs> 그냥 자랑. 뭐야, 올, 뭐라 써 있는 거야? 올드문?
올드, 올드문 스튜디오.
추천.
딴 거 보니까 약간 차브를 메인으로 생각하지 말고 이거 먹다가 배부르면 이걸로 누르라고.
아. 그냥 아, 티에 나오는 거 아니야 원래 약간 이런 쿠키?
아.
저희가 쿠키를 안 시켰는데 쿠키를 줬어요. 아무래도 제가 미르몽인 걸 알아본 것 같죠? 왜 미래에 도움구청. 아, 맞아. 바닐라 비는 라떼? 입에 안 붙어.
아니 나 오늘 다섯 번 들었어 바닐라 빈 라떼.
존나 맛있는데?
괜찮네.
음.
당신을 쳐다보는
근데 약간 치오 애비 닮았는데? 아즈망가 대왕.
아, 아, 아.
치오 애비.
그 고양이?
어, 어.
그게 아빠야?
아니 근데 사람 면전에 대고 막 푹, 킥, 킥 하면서 막 그런 거잖아. 전기톱 살인마가 아름답다고?
어. 그, 그게 있어. 그, 그, 막 머리로 이해하면 안 되고 그 영화를 보고 가슴으로 느껴야 돼. 슬래셔 영화야. 내가 슬래셔 영화를 좋아해.
응.
슬래셔 영화는 원래 가슴으로 보는 거야. 그리고 내가 그런 거 좋아하거든. 스토리에서 아 얘가 이렇게 태어나서 이런 과거를 살았고 이렇게 돼서 애들을 죽이고 이렇게 돼서 이거보다 얘가 그 공백이 있는 게 좋아.
왜?
내가 상- 상상할 수 있잖아.
음.
그 얘가 어떤 과거를 살았는지 약간 이 새끼 도대체 뭐 하고 살았길래 이런 지경에 대처하는 거야. 그런 게 그 비워져 있는 게 약간 상상할 수 있어. 그리고 이게 이건 또 결말도 좋아.
왜? 어떤데?
그 어,
말해주면 스포가 되는 거야?
아, 그래?
결말이잖아. 내가 디브이디 줄게. 얘들아, 나 디브이디 있거든?
디브이디 플레이어가 없어.
그니까 나도 없어.
컴퓨터로 봐!
컴퓨터 없어.
그럼 나도 컴퓨터 없다.
아, 너 맥 미니.
어, 맥미니라서 없어. <laughs> 오티티 없어?
<laughs> 오티티 없어.
그럼 못 보겠네.
그래서 디브이디 산 거야.
그럼 평생 못 보겠구만. 근데 판권이 없으면 유튜브에서 볼 수 있잖아. 올려주는 사람들 많던데?
있나? 근데 저번에 검색했을 때 없었고
올려? 아.
고전 영화 올려주는 사람들
헬로윈은 있어. 근데 자막이 없어.
그럼 못 보지 마. 내가 듀오링고 한 십 년 한 다음에 알아들을 수 있으면 몰라도. 네가 우리를 단체로 니네 집에 초대한다면 보여주는 수밖에 없어.
진짜 상 진짜 재밌거든.
그게 있어. 그 피땀 육수에서 나오는 그, 그 인간 어
피땀 육수? 내 피땀 육수.
그 고군분투 생존. 그리고 이런 slasher 영화의 특징이 파이널 걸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
파이널 걸?
어, 최후에 살아남는 여자 주인공이 있단 말이야. 그걸 또 굉장히 그리고 특징이 이 slasher 영화에서 문란하면 죽어.
아. 음.
지 남친이랑 와서 서로 엉겨붙고 나중에 어, 아 우리 한번 한 뜨고 싶은데 저기 빈집이 있네 들어가자 이러면 <laughs> 그런 특징이 있어.
아. 어, 여기 으슥해서 아무도 없는데 우리 한판 할까? 이러면 이러면 갑자기 웽, 웽 이러면서 아. 약간 클리셰네 그것도.
응. 근데 이런 클리셰들을 또 뒤집은 게 스크림.
음.
고스트페이스 나온 그 스크림.
아, 이거?
그거 그거 맞나?
이거 뭉크의 절규 포- 패러디 아님?
어, 맞아.
근데 스크림은 거의 약간 코미디랑 호러랑 섞인 거 아니야?
어, 그 약간 무서운 이야기라고 그 스크림 가면 나오는 거 있긴 있는데 원래 스크림은 약간 그냥 그 클리셰들을 비틀고 싶어서 태어난 존재 같은 느낌.
어. 그, 어. 그, 그거는 뭐야? 숟가락 살인마. 아니, 숟가락 살인마도 slasher movie 아니야?
근데 그거는 그거는 남자 하나만 족치잖아.
따지면? 아니? 그냥 유튜브, 어?
남자 하나만 족치잖아.
어.
그건 slasher라고 할 수 없어.
왜?
진짜 내가 원래 이런 영화 안 봤는데 그 데바데라는 게임 때문에 데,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라고 약간 오인격 알아?
데바데는 뭐야? 어.
그거 같은 건데 원 그거보다 원조인 좀 숨바꼭질 게임 뭐 사 대 일로 하는 숨바꼭질 게임 생존자 네 명에 생존자 네 명에 살인마 한 명이 하는 건데 그 영화에서 살인마가 약간 이런 이런 거를 콜라보를 많이 한단 말이야.
아오니 같은 거야?
근데 그
음. 갈까?
뭐야 나이트메어 이것도 진짜 재밌고 그리고 이 호러가 좋은 점이 시리즈가 굉장히 많단 말이야.